카메라 홀만 뚫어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면은 홀이 카메라 커버보다 조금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홀에다가 넣어서 넣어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걸리는 것들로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 넣으면은 얘가 충분히 다 들어가거든요. 다 넣은 상태에서 이제 위치를 잡는 거예요. 여기가 제일 많이 들뜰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부분 먼저, 이 부분 먼저 확실하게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가져갑니다. 사실 사이드 이 카메라 탈착하는 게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이 커버 살짝 분리해가지고 손 넣고 뽑으면 뽑혀요. 근데 굳이 안 뽑아도 퀄리티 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희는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포 있는지 없는지 잘 체크해가지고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야 돼요. 은색은 안 보이는 이렇게 기포들이 있거든요. 기포랑 컬러감이 비슷해서 안 보이는 기포들이 있어요. 잘 식별이 조금 용이하지 못한 기포들도 놓치지 않고 빼줘야지 퀄리티가 나옵니다.